이렇게 생긴 백합꽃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합꽃인데 핑크색 백합꽃. 자, 색종이는 핑크색으로 두 개를 유닛을 만들어야 돼서 핑크색 색종이 두 장, 초록색으로 잎을 만들어야 돼서 초록색 종이 한 장이 더 필요하겠네요. 초록색 종이 두 장, 연두색으로 두 장 준비했어요. 자, 이제 어, 꽃으로 먼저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먼저 어, 꽃접기 기본형을 접어야 되기 때문에 사각접기를 접고 또 사각접기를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삼각접기를 접고 또 한 번 더 삼각접기를 펼쳐서 다시 접은 다음에 이걸 꾹 눌러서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사각 주머니를 자, 그런 다음에 닫힌 부분이, 여긴 열린 부분이고 닫힌 부분이 뾰족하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뒤집어서 또 똑같이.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펼쳐서 연 다음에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넘기고 이쪽 부분도 이렇게 세워서 손가락 집어넣어서 눌러주세요. 자, 넘겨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펼쳐서 주머니 열어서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반대편도 손가락 집어넣어서 눌러주세요. 눌러서 이렇게 넘겨서 다시 이러면 넘기면 이런 모양 됐고, 이렇게 이런 모양, 어, 반대쪽도 어, 이런 모양, 이렇게, 자, 이렇게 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런 다음에 색깔이 안쪽 색이 보이는 상황에서 여기서 반대편 또 아이스크림 접기 하는 거예요. 반대편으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지금은 꽃접기 기본형이 될 수 있도록 접는 거예요. 자, 그리고 뒤집어서 똑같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 부분도 똑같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안에를 펼쳐서 여기를 열어서 방금 접은 부분에 맞춰서 여기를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접기선에 맞춰서 끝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맞춰, 맞춰주세요. 딱 접기선이 끝나는 부분 여기 맞춰서 접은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세요. 여기 잡아서 눌러서 딱 그 선에 맞게 눌러주고, 반대편도 이렇게 해서 접은 다음에 여기 접기가 끝나는 부분에 맞춰서 그래서 눌러주고 또 이렇게 넘겨보면은 또 여기가 있죠. 그럼 여기를 또 펼쳐서 <clears throat> 이렇게 여기를 올린 다음에 끝나는 부분을 딱 맞춰주세요. 이쪽도 끝나는 부분 여기를 맞춰주고 짓눌러서 모양을 잡아서 끝나는 부분이 잘 안 맞으면 가운데가 너무 뜰 수가 있어요. 맞춰서 모양을 잡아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여기를 들어서 끝나는 부분 잘 맞춰서 여기도 끝나는 부분 있는 거 보고 잘 맞춰서 이렇게. 자, 됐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보면은 여기를 펼쳐주세요. 펼쳐서 이 부분 안으로 넣는 거예요. 이렇게 펼쳐서 안으로 안으로 그대로 접기선에 맞춰서 안으로 접는 거예요. 안으로 접어주세요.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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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꾹 누른 다음에 다시 넘겨주고, 그런 다음에 넘겨서 다른 부분도 펼쳐서 이걸 안으로 안으로 접어서 누른 다음에 넘겨주고, 또 다른 부분도 여기를 펼쳐서 안으로 안으로 접어준 다음에 넘겨주고, 여기도 펼쳐서 안으로 접은 다음에 넘겨주고, 이렇게 다 맞췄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접기선이 보이는 데고 여기도 그 사이 접기선이 안 보이는데 이 부분을 여기는 이렇게 벌려져 있는 데고 여기는 안 벌려진 데, 안 벌어지는 데가 뾰족하게 이렇게 맞춰주세요. 그래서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자, 뒤쪽도 똑같이 접어주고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넘겨서 넘겨서 자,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는 거예요. 자, 됐습니다. 자, 됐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꽃이 될 부분, 꽃잎이 될, 될 부분을, 꽃잎이 될 부분을 어, 볼펜으로 말아주세요. 이렇게 딱 잡고 하나씩 잡고 돌돌돌 말아서 끝까지 끝까지 쭉 내려서 딱 걸려서 안 내려가는 부분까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딱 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옆에 올려서 돌돌 말아서 딱 끝내서 걸려서 안 내려가는 부분까지 딱 말아주세요. 돌려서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자, 이래서 유닛 하나 개, 한 개가 만들어졌어요. 자, 핑크색으로 한 개 더 만들고 초록색으로, 연두색으로 한 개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가 만들어졌고요. 자, 이제 줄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줄기는 일단은 연두색 색종이를 이렇게 이쑤시개를 안에 넣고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돌돌돌 말아서 이제 빼고 끝까지 쭉 말아서 이렇게 끝을 풀로 붙인 다음에, 자, 붙여서 고정시킨 다음에, 자, 이 꽃을 두 개를 결합시킬 건데 이 사이로 꽃이 두 개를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사이로 교차되게, 꽃 모양 교차되게 이렇게 끼울 거예요. 이렇게 사이사이로 교차되게 이렇게 끼우면 백합 모양이 나왔어요. 이걸 끼우기 전에 음, 가위를 이용해서 여기를 이 막대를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적당히 잘라주세요. 여기도 잘라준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꽃잎이 좀 뒤로 많이 접혀진 부분, 어, 이것이 안으로 들어가게, 이 꽃잎은 좀 덜 접혔고 많이 접혔죠. 많이 접힌 뒤로 안으로 넣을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쓱 넣어주세요. 넣어준 다음에 여기서 끼울 건데 끝을 어, 끝을 이렇게 눌러서 반을 잘라서 안에 좀 걸리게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옥공풀을 발라서 안에서 붙을 수 있도록 붙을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여기를 넣어주세요. 넣어서 이 정도 두 개의 꽃잎 두 개가 다 목공풀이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붙을 수 있도록 안에서 잘 고정될 수 있도록 붙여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이거는 이제 꽃, 음, 이 잎사귀, 이 줄기에 붙어있는 잎을 만들 건데, 나뭇잎을 반을 나눠주는 거예요. 반을 어떻게 나누냐면, 이게 보이죠? 보면은, 자, 이것도 여기 들어갈 수 있도록 이 정도 자른 다음에, 자른 다음에 반을 나눠요. 여기를 반 여기니까 나누고, 여기서 펼쳐보면은 반대편에도 여기를 이렇게 나눠요. 나눈 다음에 이렇게 두 장이 됐, 됐죠? 잎이 두 개가 됐죠? 여기를 자, 양쪽을 벌려서 좀 붙여주세요. 안 떨어지게 붙여서 이렇게 튼튼하게. 이것도 이렇게 두 개가 일 텐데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 자, 잘 붙었으면 이제 이걸 줄기를 이 사이로 넣어주세요. 사이로 넣어서 넣어서 쭉 올라가서 자, 이쯤에서 붙이면 좋을 것 같으니까 이쯤에서 이렇게 칠해주고 쭉 올려서 붙을 수 있는 자리 이렇게 적당히 될 수 있도록 해서 모양을 좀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서 모양을 잘 잡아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또 이걸 끼워야 되겠죠? 끼워서 자, 이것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좋을까요? 자, 이 정도 발라주고 방향이 다르게 그래서 모양을 잡아서 눌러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잎도 표현해서, 자, 이렇게 해서 예쁜 백합꽃이 완성이 됐어요. 가운데 이렇게 꽃술도 넣어서 여러분이 더 예쁘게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